상제님께서 형렬과 호연을 데리고 나오시어 한 주막에 들러 아침 진지를 드시니 막걸리 한 사발을 콩나물국 두 그릇에 나누어 부으신 뒤에 고추를 뚝뚝 끊어놓고 밥 한 공기를 말아 드시다가 밥을 조금 남기시어 고추를 가려내고 호연에게 주시니라. 이곳에서 다시 태전으로 향하시니 점심때가 되어 당도하시거늘 상제님께서 점심을 먹고 가자 하심으로 한 주막에 들어가 밥을 먹으려는데 주막집 어린애가 밥상 주변을 맴도는지라. 상제님께서 그 아이의 입 주변에 밥알을 붙이시고 밥을 꾹꾹 눌러 서너 술 만에 다 드신 뒤에 주모를 부르시어 밥을 몇 숟가락이나 담았는지 어찌 밥을 그렇게 푸는가? 언제부터 밥 장사했는가? 하시니 대답하기를 몇 살 먹어서 시집을 와보니 하도 가난하여 그때부터 밥 장사를 했습니다 하니라. 상제님께서 다시 물으시기를 돈 주고 사 먹을 때에는 양이 차야 하지 않겠느냐 하시니 주모가 아이고 저의 얼굴을 보니 밥 잡수신 것이 시원찮아 그러시는군요 하거늘 상제님께서 웃으시며 자네 자식이 다 먹었네 하시니라. 이에 주모가 밥 한 그릇을 더 올리니 형렬과 호연에게 조금씩 덜어주시고 남은 밥을 다시 몇 수저에 드시고는 한 그릇 더 가져오라 하시거늘 주모가 한 그릇을 더 가져왔으나 숟가락으로 꼭꼭 누르시니 이번에는 한 숟가락밖에 안 되는지라. 이따위로 장사를 해먹고 네가 무엇이 되겠느냐 하고 호통치시니라. 이에 주모가 한 그릇을 더 올리거늘 상제님께서 다시 꼭꼭 누르시니 아직도 반 그릇이 되지 못하는지라. 크게 노하시어 10번을 가져와도 요따위구나. 네가 살려면 요 버릇을 빼놓아라. 밥을 주려면 한 그릇을 주어야지. 돈은 한 그릇 값을 받고 두 그릇을 부어도 요렇게 생겼구나 하고 꾸중하시니라.
이에 다시 한 그릇을 가져와 부으니 그제야 그릇이 다 차거늘 말씀하시기를 세 그릇을 부으니 이제야 한 그릇이 되는구나. 너 때문에 시장기 지나서 그만 먹으련다. 내가 거라 하시는지라 주모가 황망해하며 그러면 돈은 안 받으렵니다 하니 상제님께서 이르시기를 받아라. 네가 내 덕을 봐야지. 내가 네 덕을 봐서야 쓰겠느냐? 이후로는 누구든지 밥을 꾹꾹 눌러 수북하게 주어라 하시며 돈을 치르고 나오시어 대평리를 거쳐 서울로 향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서울 안암동으로 가시니 어떤 사람이 좋은 집 한 채와 음식 등 필요한 모든 것을 내어드리며 모시기를 원하거늘 그 집에서 오랫동안 머무르시며 공사를 행하시니라. 하루는 복남이 호연에게 다가와 잘 있었더냐 하고 반갑게 인사하거늘 호연이
네가 누구길래 나를 잘 있었냐고 하냐?
하니 복남이 대꾸하기를 야, 얘가 대번에 사람을 하시하네 하니라. 이에 호연이
내가 사람을 어쩌? 너를 때려?
하며 따지고드니 복남이 웃기만 할 뿐 아무 대꾸도 않거늘 호연이
이 애가 누구예요?
하고 상제님께 여쭌에 그저 오빠라고 해라 하시는지라 호연이 못마땅하여
생금맹금 지나가는 놈 보고 다 그래요?
하니 말씀하시기를 그게 우리 집에 사는 애다. 이 애가 들어온 지 벌써 얼만데 그렇게 괄시를 하느냐 하시며 역성을 드시니라. 이에 호연이
내가 괄시를 왜 해요? 나는 체면 강산이요.
하고 토라지니 상제님께서 아이고 유녀럭거사 하고 나무라시거늘 호연이 다시
내가 요녀력 것이면 이 애는 무엇이길래 나보고 요녀력 것이래?
하고 말대꾸를 하매 아이고, 이것이 저애만큼 먹으면 별것이 될 터이니 요것을 어찌해야 옳을까 하며 걱정하시니라. 이날 복남은 상제님께서 서울에 오랫동안 머무르심에 형렬의 집에 양식이 떨어져 구릿골에서부터 심부름으로 상제님을 찾아온 것이더니 평소 호연에 대한 이야기는 종종 들었으되 직접 대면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상제님께서 한쪽 현에서 복남과 작은 소리로 말씀을 주고받으시니 호연이 궁금하여
뭐라고 해요?
하고 여쭈거늘 상제님께서 배고프단다 하시니 호연이
그럼 돈이 있어야지.
하고 아는 체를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돈은 내게 있지 하시니 호연이
어디에 돈이 있어요?
하며 상제님의 몸을 뒤지거늘 상제님께서 얘가 몸을 그냥 수색하네 하며 웃으시니라. 호연이
돈이 있다니 좀 보게요. 저기 가서 모찌 하나 사오게 돈 좀 내갈까요? 일본 놈들 떡치던데 나도 좀 사먹게.
하니 상제님께서 돈을 내어 주시거늘 호연이 가서 손바닥만한 찹쌀떡 하나를 사오니라. 상제님께서 떡을 네 조각으로 나누어 형렬과 복남, 호연에게 주시니 호연이
나는 쬐끔이고만.
하고 투정을 부리거늘 상제님께서 입안에 넣은 것을 내주시니
치, 더러워서 안 먹어.
하며 토라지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내가 가서 사오마 하시니 호연이 퉁명스럽게
어서 저 애나 전주로 보내요.
하니라. 상제님께서 종이에 닭을 그리신 후에 그 옆에 열 십자를 그려 복남에게 주시며 이것을 고부 은진사 집에 갖다 주어라 하시거늘 복남이 명을 받들고 가서 전함에 은진사가 쌀 네 짝을 소달구지에 실어 구릿골로 보내니라.
또 상제님께서 말을 그리시고 석 삼자를 써서 어디로 보내시니 이번에는 구릿골로 쌀 5짝이 들어오거늘 같은 방법으로 이해에 쌀이 30짝이나 들어오니라. 상제님께서 이렇게 부를 그려서 보내시면 서로 통례를 하여 그 뜻을 알고 곡식을 보내는데 이후 상제님께서 먼 곳에 가 계시는 중에 마침 양식이 떨어지매 호연이 상제님께서 하신 대로 부를 그려서 보내니 과연 쌀이 들어오더라. 상제님께서 서울에서 가을을 지내시고 초겨울에 구릿골로 돌아오시니라. 11월 말에 서울로부터 백남신을 불러올리라는 공문이 전주부에 이르니 남신이 어찌할 바를 몰라 몸을 숨기고 있는데 김병욱이 남신에게 말하기를 지난번에 저의 화란을 선생님께서 끌어주셨습니다. 하니 남신이 병욱을 통하여 상제님께 풀어주시기를 간청하거늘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자는 돈을 써야 하나니 10만 냥의 증서를 가져오라 하시니라. 이에 남신이 곧 10만 냥의 증서를 올리니 상제님께서 그 증서를 불사르시거늘 그 뒤로 남신의 관액이 풀리니라. 남신이 이 일을 겪고 난 뒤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교자상에다 음식을 성대히 차려 상제님을 모시니 상제님께서 남신아, 음식은 많다만 이것보다 더 걸게 장만은 못하겠느냐 하시는지라. 남신이 아뢰기를 1등 요리사들을 모두 불러 한껏 장만하였습니다. 하거늘 그렇긴 하겠다만 후천 농민 음식보다 못하구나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젓가락을 들어 음식을 드시려다 그만두기를 세 번 거듭하시더니 일어나 남신의 집을 나오심에 성도들은 영문을 몰라 아쉬워하며 뒤따르니라.
상제님께서 성도들을 데리고 어느 허름한 주막집에 드시어 주인에게 밥을 해오라고 명하시니 주인이 아뢰기를 당장 해드릴 양식이 없고 단지 안 찌은 겉보리만 있습니다 하거늘 상제님께서 그놈 찌어서 어서 밥을 해오라 하고 재촉하시니라. 이에 성도들까지 나서서 겉보리를 지어 서둘러 밥을 지어 올리니 상제님께서 그 밥맛 참 좋다 하시며 맛있게 드시니라. 이에 옆에 있던 한 성도가 왜 진수성찬을 두고 겉보리밥을 드십니까? 하고 여쭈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상 밑에 척신들이 가득 차서 내가 젓가락을 드니 척신들이 벌벌 떨며 그걸 드시면 저희들은 어찌 됩니까? 하고 하소연하므로 내가 남신의 성의를 보아 젓가락만 세 번 들었다 놓았느니라 하시니라. 남신은 관액이 풀린 뒤 갑진년 7월에 육군 전주진위대 대장이 되고 이어 10월에는 전북의 징세 독쇄관이 되어 큰 돈을 모으니라.